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내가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입니다. 이전까지의 바울은 로마를 향하지 않았고 차라리 로마에서부터 어, 점점 멀어지면서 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생이었는데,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 말은 하나님과 한 방향으로 맞춰져서 로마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위한 삶으로 이제 바울이 바뀐 것입니다. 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무엇이냐? 우리가 왜 살고, 무엇으로 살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이번 강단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전달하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처럼 로마를 향해서 가고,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면서 진짜 정말 복음만 증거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삶이, 내가 하고 있는 업이, 내가 있는 현장이 로마를 향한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유대인의 핍박이나 마게도냐의 핍박이나 로마의 핍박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많은 문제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뭐, 바울이 로마를 바라보는 것은 정말 생명 걸고 하는 거예요. 이전, 이전까지는 하나님께 방향 맞춘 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이었기 때문에 사탄이 바울을 방해할 이유가 없습니다. 차라리 바울을 도와주겠죠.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과 방향 맞춰서 그 사탄을 대적하는 삶이 되었기 때문에 사탄이 발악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담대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러냐? 내가 너에게 힘을 주겠다. 물론 그것도 맞지만 내가 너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할 일은 바울의 일이 아니라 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나의 일을 증언하는 것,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 자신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성취하십니다. 그 일에 그 하나님 말씀을 붙잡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들을 우리는 렘넌트라고 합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렘넌트가 아니라 우리가 그냥 편하게 부르기 위해서 렘넌트라고 하는데, 이 시대에 렘넌트 대표적으로 한 사람을 꼽자면 전 누가 뭐라 해도 류광수 목사님을 저는 말할 거예요. 나이가 이제, 이제 칠십이 넘으셨는데 그런데 누구보다도 렘넌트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이 어린 사람들을 렘넌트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대를 이어서 이 복음운동, 말씀운동, 전도운동을 이어나갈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렘넌트라고 하는 것이지, 지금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사람을 렘넌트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렘넌트 제자로 부르셔서 로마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증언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기도의 비밀이라는 것이죠. 어리석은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모든 개념들을 다 다른 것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가 다른 것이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구가 멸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교회 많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많은데 왜 이렇게 교회가 무너지고 있고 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가? 따로 떨어뜨려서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 따로, 기도 따로, 전도 따로. 자, 그거는 사탄의 속임수고 말씀과 기도와 전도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데 있어서 말씀을 놓치면 저 불신자들이나 종교인들이나 무당들도 하는 그 기도를 하게 돼 있어요. 뭐냐? 문제 해결, 소원 성취. 지금도 절간에서는 딱 그 두 가지 기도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기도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그런 건 이방인들이나 구하는 거라고. 그럼 우리는 뭘 구해야 됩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 정말 하나님의 말씀, 그 핵심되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 붙잡고 세계 복음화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러냐? 그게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방향 맞추면 솔직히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응답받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꾸 말씀과 기도가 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많은 기도가 우리 많은 기도가 실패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진짜 기도가 무엇이냐? 삼구삼 속에 내 삶이 있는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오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속에 내가 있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무엇을 기도해야 되냐? 아니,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기도는 가장 쉬운 게 되어야 하는데 사탄은 자꾸 문제 해결, 소원 성취 기도를 하도록 우리를 속이고 있거든요.
아홉 가지 세팅이 되는 것. 진짜 우리가 세 가지 생명을 누리는 것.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셔서 성령으로 내주하고 계시는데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이 우리에게 기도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과 이삼칠의 빛을 밝히는 그 응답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그것을 누리는 게 기도라는 것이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삼시대를 여실 것이고 세계복음화의 응답을 누리게 하실 것인데 그것이 기도입니다. 요셉이 한 기도가 하나님 빨리 노예에서 해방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감옥에서 나가게 해주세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에게 기도가 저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왕을 하나님이 무찔러 주세요 기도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셉의 기도, 다윗의 기도는 무엇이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그들의 기도였습니다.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지금 나와 말씀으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기도라는 것이죠. 그 참된 기도하는 사람이 참된 응답을 받을 수 있는데 나 교회 현장에 하나님의 응답이 세팅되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발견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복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발견하는 거예요. 늘 우리가 강단 말씀 우리가 묵상하는데 이 말씀이 오늘 일어나는 사건, 내가 만나는 문제, 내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이것이 우리에게 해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문제를 당하든 누구를 만나든 당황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염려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자꾸 우리가 낙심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다라는 것은 말씀을 놓쳐서 그래요. 말씀은 알고 있는데 이것이 나에게 복음으로 발견되지 않고 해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또 사탄에게 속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미 응답을 예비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래야 응답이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늘 말씀, 꿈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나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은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는 것에서 복음을 발견합니다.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의 운명이 바뀝니다.
정말 말씀을 통해서 복음이 발견되지 않으면 여전히 불신자 그 영적 상태, 그 운명 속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꾸 염려, 걱정, 근심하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대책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참된 기도 속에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에서 복음을 발견하는 거예요. 말씀에서 모든 문제 끝심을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것이 참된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참된 기도 누리는 사람에게는 정확한 말씀이 지속된다라는 것이죠. 날마다 말씀에서 복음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고 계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이 오력으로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죠. 강단 말씀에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 왔을 때 내가 낙심하는 것이 강단 말씀이 틀린 게 아니라 내가 그 말씀이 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속고 있는 것이죠. 그죠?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이 우리에게 플랫폼이 되어지고 파수망과 안테나가 되어져야 합니다. 플랫폼, 답이라는 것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강단 말씀이 답입니다. 우리가 지하철을 타려면 지하철역에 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답을 누리려면 강단 말씀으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강단 말씀으로 가서 지하철이라는 것을 타는 강단 말씀 속에서 복음을 발견하는 답, 이것이 우리에게 응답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지 사탄이 우리에게 틈타지 않도록 우리가 깨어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강단 말씀이 복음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전무후무한 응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떤 응답을 누리냐? 내 업이 하나님의 작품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번 주 강단 말씀 결론 기억하십니까? 첫 번째로 말씀하신 것이 우리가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답을 주시고 우리는 나에게 주시는 이면 계약을 찾는다라는 것이죠. 이면 계약이 찾아지지 않으면 때려 죽어도 때려 죽여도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 안 돼요. 선교 위해서 기도 안 해요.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언제 생각나냐? 담임 목사님 돌아오시고 난 다음에. 아, 맞아. 목사님 선교 갔다 오셨지? 생각이 나지. 내가 나쁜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이면개혁이 발견되지 않으면 생각이 나지 않아요. 그럼 난 뭐 기도하고 있냐? 문제 해결 소원 성취 기도하고 있다가 다 놓치고 있다가 나중에서야 생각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성도들이 말씀이 기억나지 않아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 그래서 거의 대부분 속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이거는 인생의 우선순위가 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로 달라져야 되냐? 동역자 브리스가 부부는 정말 전도자 바울을 위해서 생명까지도 걸었습니다. 목숨까지도 내놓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목숨 내걸고, 내걸고 뭔가 막 생명 건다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기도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보호자가 돼야지, 동역자가 돼야지, 식주인이 돼야지 하지 마시고 진짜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천안에 있었을 때 어떤 렘넌트가 물어보더라고요. 왜 자꾸 우리 아빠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냐고. 목사님 따님이죠. 아빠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다. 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성취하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냐? 하나님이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주신다. 그래서 얼마나 사탄이 담임 목사님을 방해하겠냐. 왜? 담임 목사님을 넘어뜨리면 모든 성도가 다 무너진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공격이 있겠냐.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곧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와 똑같다. 그제서야 그것을 깨닫더라고요. 담임 목사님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를 위한 기도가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면계약을 발견하라는 것이 무엇인가 전도자와 담임 목사님과 이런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라는 것이죠. 그랬을 때 내 것이 전도에 쓰임받게 됩니다. 이것이 증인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증거를 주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열다섯 개 나라 산업인들이 모였습니다. 모여서 단순히 기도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정확한 말씀을 붙잡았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 붙잡고 기도했을 때 그 성령 충만한 역사를 체험케 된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많은 응답을 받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하나님의 증인으로 섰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전도에 쓰임 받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가운데 로마에서부터 온 나그네, 그 나그네가 생명건 전도자가 됩니다. 그래서 브리스가 부부를 통해서 고린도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고 에베소 지역에 모든 아시아에 사는 사람들이 다 복음을 듣는 역사의 발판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내 것이 전도에 쓰임 받습니다. 그죠? 그것을 통해서 삼천 제자가 일어나고 많은 제사장의 무리가 복음을 듣게 되어지고 저 복음 없어서 고통당하고 있는 현장이 치유받고 렘넌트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작이 무엇이냐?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정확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죠. 자, 자, 우리가 염려하지 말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핍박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핍박이 있는 것은 내가 드디어 이제 사단의 대적자가 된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제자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핍박 속에 굉장한 응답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크냐 핍박이 크냐 비교해보면 당장 우리가 힘들 수는 있어도 하나님의 계획, 굉장한 역사, 굉장한 응답이 감추어져 있는 것이죠. 혹시 우리가 복음 깨달아도 여전히 가난하고 무능하다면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많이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참 무능해요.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근데 여전히 저는 무능하고자 합니다. 왜 그러냐? 많은 훌륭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너무 훌륭하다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것을 많이 보거든요. 저는 차라리 계속 무능해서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고자 합니다. 오늘도 눈을 떴을 때 제일 먼저 한 기도가 하나님, 저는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오늘도 또 실수할 거고 오늘도 참 저는 대책이 없고 오늘도 저는 무능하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차라리 평생 그 고백을 할 수 있다면 저는 그냥 무능한 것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시험, 갈등, 위기는 하나님의 당연, 필연, 절대의 응답을 누리는 시간표가 됩니다. 한 가지 조건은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있을 때라는 거예요. 언약 놓치면 시험, 갈등, 위기는 우리가 다 그냥 실패하는 어, 계기가 되어지죠. 근데 그 실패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언약을 회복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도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받은 말씀의 제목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조직입니다. 이 조직은 언약 붙잡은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됩니다. 그럼 내가 그 언약 붙잡은 한 사람이라면 정말 세계복음화를 위한 조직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삼시대라 함은 소수의 한두 명의 정말 언약 붙잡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목회자, 교역자를 통해서 시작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현장 살리는 중직자, 미래를 살리는 렘넌트, 그렇게 해서 삼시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삼시대라고 하냐? 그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시대를 살리는 응답과 연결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이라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가 진짜 하나님의 언약 붙잡는다면 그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로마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증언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언약 붙잡고 승리하는 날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주신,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내가 있는 현장과 내 업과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약 붙잡은 어, 렘넌트 제자의 응답을 미리 누리게 하여 주시고 로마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증언하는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리카 케냐 루안다 선교 중에 계신 담임 목사님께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있을 어, 장례 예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정말 모든 장례 절차가 은혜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